오늘은 어머니 생신을 맞아 어머니께서 제일 즐겨 드시는 외식 메뉴인 이모네 생선찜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은 어머니가 외식할 때마다 즐겨 찾는 곳이고요. 여기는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은 드실 수가 없어요. 그만큼 손님들도 많고요. 오늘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는 이렇게 있고요. 저희는 가오리찜 대짜를 주문을 했습니다.
너무 찝짠해?
양념 잘 밴 감자와 보들보들한 살이 참 맛있습니다. 물렁뼈 또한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같이 드셔도 괜찮고요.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은 살만 발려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까끈한 밥 위에 살과 가오리살과 감자를 올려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최애하는 식당 이모네 생선찜, 여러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면은 상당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가끔 오는데요. 여기는 정말 사전에 예약하지 않으면 드실 수가 없으니까 꼭 사전에 예약을 하시고 드시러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 뱅2티비 최피디였습니다.